미소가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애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헤이 헤이 잘한다.
아싸하던 이 기분 그대가 좋아. 땡겨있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다워. 사랑에 흠뻑 빠질 것 같은 첫눈에 반한 그 여자. 이러면 안 돼, 어쩌면 좋아. 이 마음 어쩌면 좋아. 애 같은 입술로 유혹하지 말아요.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참을 수 없이 불타는 이 마음 누가 날 좀 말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석 맞이하기 바랍니다.
이야, 잠깐만, 잠깐만. 아, 참 일로 뒤로 돌아봐요. 뒤로 돌아봐. 이게 어떻게 이게 이렇게 돌아가냐? 저기 댄스곡 한 곡만 줘봐요, 감독님. 자, 댄스 이제 딱 30초만 엉덩이 한번 돌려봐요. 신나게 전국 노래자랑에서 보여줬던 기술. 자, 갑시다.
감독님 여보시오. <laughs> 이제 여기서 우리 면민들 계시고 우리 또 향우분들 계시는 데서 오늘 진짜 면모를 다 보여주셔야 돼. 그래야 우리 이철수 가수가 더 전국적으로 유명해지고 커질 거 아니에요. 자, 전국 노래자랑도 한번 나오네.
감사합니다.
까치고 뭐 여기서 못해. 자, 갑시다. 자, 엉덩이 뒤로. 아니, 엉덩이 춤 한번 추시라니까. 자, 그렇지. 엉덩이 뒤로 돌려서. 스톱. 스톱. 이리 오시오. 이리 오시오. 아, 음악이 배렸어. 우리 감독님을 바꾸든가 해야지. 느닷없이 뭐 장구가 거기서 나와. <laughs> 박현빈 메들리라든가 이런 그래. 자기 이제 어차피 우리 향우분들도 오시고 면민들 다 해서 화합의 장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또 가수가 추첨 좀 해주셔야 돼. 저 국장님, 이 화장지 한 통만 좀 올려줘봐요. 나 그거 여기 다이로 쓸라네. 들고 있으려고 힘들어 내가. 자, 이제 여기다가 요걸 놓을 거야 내가. 진작 이럴 걸. <laughs> 자, 뽑읍시다 이제.
226번,
226번. 자, 226번. 자, 비상식량 드립니다. 비상식량, 전투식량. 226번. 하나, 둘, 셋. 다시. 너무 여기 계신 분들 화합이 잘 된다. 하나, 둘, 셋 하면 일심동체가 돼버리네.
460번,
460번. 자, 460번. 저 뒤에가 계신 것 같은데? 460번. 자, 우리 비상 전투식량 드립니다. 야, 460번.
460번,
야, 국방부에서 지원해준 530만원짜리 비상 전투식량 김치 사발면이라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자, 세 장 더.
275번,
275번. 자, 당첨되신 분도 표를 가지고 계세요. 한 번 더 나옵니다. 그 사이좋게 잘 나눠 먹어야 돼요. 아이고, 애인 하나 놓고 싸우지 말고. 아까 보니까 저기 남자 하나 놓고 저한테 차 뒤에서 쥐 뜯고 싸우고 난리더라고.
416번,
416번. 어디요? 아니 깜짝, 어디 소변보도가 나오셨어요? 이야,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하나 더 갑시다.
399번.
390번.
399번.
자, 우리 어르신께 박수! 역시 해남 군민은 위대합니다. 박수! 아, 이게 우리 이순신 장군의 불멸의. 자, 우리 수고하신 이철수 가수께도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오늘 경품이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방금 경품 받으신 분들도 가지고 계시면 또 두 번째 경품은 또 당첨될 수가 있으니까 버리지 말고 가지고 계세요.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정말 풍요롭고 행복한 한가위에 여러분들과 함께 멋진 자리 마련하고 있습니다. 아유, 우리 주님을 어떻게 모셨길래. <laughs> 명절 술이 참 맛있어요. 그쵸? 자, 계속해서 또 세 번째 참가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나 놀래가지고 말이 얼었어 지금 갑자기. 우리 동영리에서 오신 강인영님, 서울의 달, 김건모의 서울의 달 신청하셨습니다. 이야, 멋지다. 박수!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텅 빈 방 안에 누워 이 생각 저런 생각에 기나긴 한숨 담배 연기 또 하루가 지나고 하나 되는 게 없고 사랑도 떠나가 버리고 술잔에 비친 저 하늘의 달과 한잔 주거니 받거니 이 밤이 가는구나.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스피드비드 스피드비드 가끔 비가 내리면 구름에 네 모습이 가려 어두운 거리 더 쓸쓸해지네. 텅 빈 이 거리 오늘도 혼자서 걸어가네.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오늘 밤 바라본 저 달이 너무 처량해. 너도 나처럼 외로운 텅 빈 가슴 안고 사는구나. 슬픈 추억 안고 사는구나. 텅 빈 가슴 안고. 감사합니다.
어우, 야. 자, 저분 팬클럽만 손 들어봐요. 저분 팬클럽만 125명. 이야, 세상에 너무 잘생기고 노래 잘하죠. 아유, 고맙습니다. 어떻게 향후 여러분들 즐거우신가요? 아유, 모처럼 우리 따뜻한 어머니 품 같은 내 고향 문내면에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멋진 자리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으시죠? 아, 우리 향우분들과 우리 면민화합 한가위 노래 한마당 축제, 아유, 즐거운 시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 멋진 무대를 위해서 너무나 힘써주신 문내 발전협의회 박훈동 회장님과 정광석 수석부회장님을 비롯하여 또 모든 회원님들 그리고 오광일 문내 면장님께 정말 감사의 인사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번에 또 네 번째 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리에서 오셨습니다. 한정희 여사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산강 처녀.
여러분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세요.
영산강 굽이 도는 푸른 물결 다시 오건만 똑딱선 서울 갔니, 똑딱선 서울 갔니, 기다리는 영산강 저녁 못 믿을 세월 속에 안타까운 청춘만 가네. 길이 멀어 못 오시나, 오기 싫어 아니 오시나. 아, 푸른 물결 너는 알지 말을 해다오.
자, 앞에서 춤 나오셔 춤 잘 추신 분들도 저희들이 선물 푸짐하게 드립니다. 자, 댄스상 있어요. 그렇지. 헤이. 야, 우리 아직 브레이크 댄싱 한다.
유달산 산마루에 보름달을 등불을 삼아 오작교 다리 놓고, 오작교 다리 놓고 기다리는 영산강 저녁 밤이슬 맞아가며 우린 단군 얼굴 그리네. 서울 색시 고운 얼굴 정이 깊어 아니 오시나. 아, 구복간장 쌓인 눈물 한이 서린다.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
자, 여기에 지금 댄스에 자신 있다 하신 분들만 나오신 거죠? 아, 자, 올라와봐요. 올라와봐. 선물 탐나신 분들 일로 올라와봐요. 자, 댄스, 자, 이쪽 옆으로 돌아오시면 돼. 자, 올라오셔봐. 나 춤에 자신 있다 하신 분들. 딱 그래요. 이제 저기 음향 감독님, 박현빈 메들리를 해가지고 템포 5를 올려주세요.
야, 이제 오늘 죽었다 누구는. 저 혹시 우리 심사위원석에도 댄스 자신 있는 분 계세요? <laughs> 안 계셔요. 그저 우리 정광석 수석 부회장님 춤 못 추시나? <laughs> 자, 이제 자리를 딱 잡습니다. 자, 우리 꼬맹이 올라왔구나. 세상에 제일로 큰 어르신 오셨어. 가운데 중앙으로 모시고. 자, 두 분만 더 올라오셔봐. 두 분만. 두 분만. 자, 두 분만. 그렇지. 국장님은 선물 준비하셔야 돼. 자, 우리 어린이들이 가운데로 오고. 야, 아이고 잘한다. 자, 이쪽만큼 보세요. 이쪽만큼. 자, 이제 자기 기량을 신나게 우리 아재는 큰일 났는데. 사고 나고 안전사고. 저 우리 아재 안전모 좀 씌워주지. 안전모. <laughs> 저 아재는 이쪽 안전지대에서. 이? 그래. 놔두셔. 오늘 즐거운 자리니까 넘어지면 버리지 뭘. <laughs> 자, 감독님 뮤직 큐. 셰 헤 헤. 자, 우리 심사위원들 국장님 잘 뽑아주셔야 돼.
오빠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얼씨구.
평생토록 내가 안아줄게.
헤 헤 헤 헤.
네 마음 외로울 때 아파서 눈물 언제나 기대 넓은 가슴 줄게.
얼씨구. 뭔가 좀 섹시한 게 안 나와 아직. 헤이.
한 번은 사랑해도 천 번을 사랑해도 너를 택하고 너를 위해 살리.
좀 더 섹시하게. 그렇지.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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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오빠 말만 믿어라.
자, 가운데로, 가운데로.
손만 잡아도 좋아. 섞어있는 말이 아니야. 오빠 한번 믿어봐. 너만 바라보리라.
앞만 봐도 신기해.
평생토록 내가 안아줄게.
잘 돌아간다. 자, 조금만 힘내. 조금만 더.
박차고 태어나서
얼씨구. 잘한다.
겁날 게 뭐가 있냐. 깨지고 박살나도 제대로 한번
세, 거기까지. 야, 다들 너무 잘하셔서, 너무 잘하셔. 자, 내려가실 때는 근데 내가 이제 잠깐만요. 우리 요 어린이하고 또 이쪽 와봐봐. 아따, 여기만 한번 살짝 흔들어 봐봐. 뒤로 돌아서. 아, 돌아서 돌아. 저쪽 보고. 엉덩이가 저쪽 보고.
신랑이 누군지는 몰라도 죽었겠다. 자, 됐다 그러고, 자, 방금 그 어린이하고 우리 이분하고 제일 잘해서 상 좀 좋은 거 주고, 나머지 분들은 자, 이쪽으로 내려가, 저쪽으로. 자, 저쪽으로 내려가시면 상품 거기서 주십니다. 우리 국장님께서. 아, 아재 저리 내려가시면 드려, 선물 드려. 혹시 누가 이분 잃어버렸으면 찾아가세요. 제가 보관하고 있어요. 어디서 오셨을까 저분이? 동네가? 에? 아, 여기도 해남이요. 왜 그래? 와, 또 껌이. 나 어디서 왔냐고 물어봐. 겁나게 겁을 주네 이걸로. 나 어디서 왔냐고 물어봐요. 나 벌교서 왔어. 벌교. 까불고 있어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즐거우세요. 아, 우리가 이렇게 또 하루 저녁에 하나 된 모습으로 노는 게 얼마나 좋아요. 그쵸? 아, 선물은 아직도 푸짐하겠습니다. 우리 발전협의회 사무국장님이 너무 바쁘게 움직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오늘 제일 고생하고 계셔. 이 정도로 해주면 이따 나갈 때 선물 챙겨준다. <laughs> 자, 고맙습니다. 자, 이번에 계속해서 또 초대 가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2년 전에 해남 성지 해변가에서 대상을 수상했던 가수입니다. 우리 초대 가수 송하림양 모셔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아주 오래전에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